여기서부터 진짜 핵 어려워집니다. 조작이 왜 쓰리디인지 여기서 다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이거 볼 때 씁니다. 요거는 스핀 대시로도 못 들어요. 그래서 저걸 써야만 돼. 아, 이 별이 진짜 미, 어떻게 이동하는지 몰라가지고. 아, 여기는 이제 파이어베이를 쓰면 딱 좋은데. 야, 피가 범위 보소. 잠깐만. 한 명이 없는데? 헐? 아, 불편하군. 얘가 지멋대로 돌아다녀. 아, 일단 먹고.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다. 어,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야. 본 사람은 있겠는데 저기 테일즈 있거든요. 아, 근데 그걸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여기 돌아가는 길이 있으니까, 어, 그럼 일단 가야겠네요. 어. 아이씨. 진짜 왜 이러지? 그냥 못 깼는데, 이거. 아. 이거, 잠깐만. 여기 뚫는 건가? 어, 맞네. 그럼 처음 위치로 돌아가죠. 아, 잠깐만. 굉장히 불안하거든?
개수를 일단 채워야 되는데. 아, 딱 있네. 여기서 이거 아주 좋지. 가자. 절묘하네. 일단 저 처음 위치로 돌아갈게요. 여기까지 하면 돼, 여기까지 하면 됐겠지? 오케이. 자, 여기 처음 위치고, 여기서 이거를 다 가야 됩니다. 여기로 가야 될걸? 어, 이거 중간에 점프하면 캔슬되기 때문에 하면 안 돼요. 조심조심 갑시다. 여기를 뚫어야 되거든. 또 꿀꺽꿀꺽하지, 이런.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어요. 카오스 에메랄드를 먹어야 되니까. 이런 고생을 한, 해서라도 얼른 해야지. 다음에 스테이지 또 진행할 때 좀 유용하게 가죠. 아, 나 근데 와, 커터는 간신히 맞췄다. 확실히 테일즈 게 더 어렵네. <laughs> 좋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뭐 됐다. 세 개째입니다. 자, 우리는 다시 그쪽으로 갈게요. 근데 이쪽으로 안 가고 저 지름길을 통해서 가도록 하죠.
넌 못 지나간다.
Oh my god. 아, 오브젝트 다 원상 복귀 되니까 저기 또 막혔구나. 어쩔 수 없군. 가자. 아, 저기까지 복귀될 줄은 몰랐거든요. 하면 돼, 그냥. 그 다음에 여기 뚫고, 아까 파이어 배리어가, 아, 플레임 배리어가 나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거기 있었던 게 여기였군요. 이거는 여기로 가야겠지?
아씨. 어떻게 저렇게 되냐. 이거 생각보다 조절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아씨. 미치겠네. 거기서 왜 맞아가지고. 분명히 뭐 있단 말이야. 넌 잠깐 비켜라. 비켜! 어이, 불안하게 이동하네. 됐다. 하. 야, 되게 까다롭다, 진짜로. 어. 어, 일단 처리하고 넣자, 일단. 어, 일단 넣고 생각해보자. 음, 어, 됐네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니까. 어, 배리어가 있네요. 여기서는 조금 그렇긴 하겠지만 괜찮습니다. 없는 것보다 낫지. 아, 여기 뭐 아까 거기 길이고. 오, 얌전히 좀 있어. 좋아요. 자, 끝냅시다. 액트 두 번째. 그냥 먹는 건가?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뭐 있는 거지? <laughs> 오!
여기로 갈까? 어, 이쪽에 있네. 아, 없구나. 어? 뭐 뚫렸는데? 잠깐만. 아하! 이런 게 있었다니? 근데 아직 코인이 모자라니까 좀 모아야겠다. 오, 이런 새로운 발견을 봤네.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해도 돼. 아, 코인이 모자라네. 일단 이거 먹고. 이리와. 여긴 아닌 것 같고. 여기 있다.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하고, 여기로 가서 너한테 가면 되겠다. 아, 좋아. <clears throat> 냠냠. <clears throat> 파란색 에메랄드. Got it. 자, 그렇지. Go! 야, 굉장히 엄청난 경사입니다, 이거. 프레임웨어. 경사를 그냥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발판에 의존해야 됩니다. 아씨, 이런. 됐어요. 야, 이게 진짜 진, 진리죠. 이렇게 떨어지면은 또 돌아가야 돼. 아, 그때는 그런 세이브 로드 기능 없어서 어떻게 했을까, 진짜. <laughs> 오. 아, 아까 프레임 배리어 안 잃었어도. 일단 뭐 주변에 뭐 있나 보고. <clears throat> 자, 신발은 굳이 안 껴도 되고. 저기 넘어가야 되는 건가? 네? 어? 잠깐만. 아, 이것들 어디를 돌아다니니? 잠깐만. 아, 이리 와. 됐어. 여기는 근데 굳이 안 해도 되겠구나. 이리 와. 고! 오. 바로 까릿. 가라. 음. 다시 여기로 가도 돼. <laughs> 저쪽은 뭐, 그래도 거- 저쪽에 또 뭐 있는지 볼까, 일단? 혹시 모르니까. <laughs> 에? 오, 여기 있었네, 이거. 기다려. 뚫어. 그거 저 위쪽을 좀 더 확인해 보고 싶어. 이건 여기서 못 하겠지? 어. 아, 여기서 하는구나. 그냥 코인 모으는 정도네. 오우, 씨. 이게 뭐하는 짓이냐. 더, 그래도 배리어가 있어서 행복하다. 여기는 거기, 아, 이게 진짜 하나가 노릇인다. 됐어. 다 모은 거야, 지금? 아, 네네.
아, 이번에도 깔끔했습니다. 여기 뭐 난이도가 다 어려운 것 같네요. 어. 팔 위에 올라가가지고 공격 피하셔야 됩니다. 아, 저 조심해야 돼. 근데 저 공격할 때 당연히 이? 유리를 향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만 손해야. 나만 손해야, 손해. 아, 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저 팔에 깔려 죽는 경우도 있다고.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음, 대체 이런 타이밍에 밟으면 되겠군요. 좋습니다. 여기 링 몇 개 없기 때문에 진짜 아껴 먹어야 돼. 그렇지! 이리 와. 이 그림자 보면 돼요. 어? 어, 굳이 쿠인은 욕심 부릴 필요는 없잖아. 와, 이 풍선 타이밍 오졌고요. 이거 풍선 밟고 올라가는 건데, 아.